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삼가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사모함으로 듣고자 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옵소서. 책에 기록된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기록되게 하시고 이 기록된 말씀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뵙게 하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난 사람으로서 오늘 주께서 기대하시는 삶의 자리로 향하는 우리에게 하옵소서. 부탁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스가랴서 사 장에서 팔 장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가 제일 차 포로 귀환자들 그들 가운데 등장했습니다. 다리오 왕 이 년 때였습니다. 성전공사가 십 년 넘게 중단되었을 때 그때 두 선지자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성전공사 다시 시작하자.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십니다. 스룹바벨들의 힘을 내라 하십니다. 네, 먼저 학개 선지자가 말씀을 전했고 그리고 나서 이 개월 후 정도에 스가랴 선지자가 등장해서 어, 학개 선지자의 말씀을 옳다고 어, 뒤에서 젊은이로서 맞장구치고 응원하고 그림으로서 또 여기 음, 바벨론 포로 귀환 공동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전달합니다. 어, 그림을 전달하는 이 스가랴를 우리는 흔히 비전이라고 그러죠. 비전을 이룹니다. 그런 가운데서 스가랴가 보여준 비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들의 가운데 실제 나타나게 될 모습, 그걸 우리가 또 오늘 만나게 되고, 그리고 그런 성전 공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또 그 새롭게 생긴 그들의 고민에 대해서 스가랴 선지자의 대답을 오늘 듣습니다. 스가랴서 사 장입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합니다. 어, 이스라엘 민족이 천사들에게 내 주여라고 하는 그런 호칭들을 쓰는 걸 보입니다. 그런 가운데 여기 스가랴도 그렇게 하죠. 천사에게 내주여라고 하는데 신약 성경에서는 이런 호칭 쓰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사실 성경 속에도 약간 나타나죠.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스룹바벨에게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 성전공사의 모든 것들, 이스라엘 민족이 가지고 있는 포로 경력 힘이나 뭐 재정 능력이나 또는 뭐 건축 능력이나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 모든 일들을 되게 하실 거라는 거죠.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다시 또 이제 머릿돌 전체 기초돌로 말고 머릿돌이죠. 이거는 머릿돌 놓을 때 또 이렇게 할 것이다. 스룹바벨이 계속해서 성전공사를 진행할 것이다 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고, 이 성전공사가 큰 산인 거죠. 넘어야 할 산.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 큰 산, 이걸 가지고 어, 믿음이 있다면 이 산들어 더 바다에 던지오라 해도 그대로 될 것이다 했을 때 그 산이 이때 등장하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낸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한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 손에 다림줄이 있는 것을 보고 기뻐하리라. 다림줄 그리고 추 이런 것들은 공사에 하는 사람의 손에 있죠. 여기 스룹바벨의 손에 성전 공사가 진행될 것이다. 그의 손에 공사의 도구가 있는 거죠. 실제 측량줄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 거죠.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아니라 일곱에 대한 표현이 있습니다. 한 돌에 한 돌에 일곱 눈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일곱 눈은 뭐냐? 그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입니다. 성령님이시죠. 성령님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중에 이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은 일곱 등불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그가 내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까? 어, 여기 사장 시작하면서 잠에 낀 듯 하면서 바로 음, 두 감람나무를 봤지 않습니까? 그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이 김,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입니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이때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은 누굽니까? 네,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죠. 근데 이 그림이 나중에 요한계시록으로 이어지죠. 요한계시록의 십일 장에 가면 예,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세워진 두 감람나무가 등장합니다. 그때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세워진 자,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 되는 거죠. 스가랴서 오 장입니다. 내가 다시 눈을 들어본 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십 규빗이니이다. 이 두루마리가 무슨 뜻일까? 읽어보면 그 다음에 설명은 충분히 나옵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이 두루마리에 저주가 써 있다는 거죠. 도둑질하는 자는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에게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혹시나 모르겠어요. 이 성전공사 지금 십 년 정도 넘게 지체됐다가 다시 시작하는데 혹시나 아직도 지금 삶이 제대로 안 잡힌 공동체 가운데 지금 물을 흐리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까 하니 그가 이르되 이것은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고 또 이르되 온 땅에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에바는 이스라엘 민족이 그릇 담는 큰 그릇이죠. 그릇 담는 큰 그릇인데 이 에바 가운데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원래 에바에는 그 어, 그릇을 아 곡식을 담는데, 죄송합니다. 곡식을 담는데 곡식을 담는 그릇인데 거기에 여인이 앉았다는 거예요. 그때 한, 둥근 한 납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아기라. 이 여인이 아기라는 상징이 되는 겁니다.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에 던져놓고 납조각을 에바 아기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본 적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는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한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은 그들이 시날 땅으로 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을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이 여인, 이 여인은 아마도 바벨론 땅에 섬기는 여신 문화라든지 이런 게 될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이런 여신 문화는 바벨론 땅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땅에 시날 땅 그런 데나 가야지 예루살렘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남아있는 여신 풍습이 있습니다. 그게 아세라입니다. 바알은 사라지고 여호와 송아지도 사라지지만 아세라는 잘 사라지지 않아요. 그리고 남유다도 마침내 나라가 망할 때 최종적으로 성전을 최종적으로 더럽혔던 가장 심각했던 게 뭡니까? 멸망에 가증한 것, 아세라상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성전 귀환 공동체 가운데 다시 성전 짓는 일 차 포로 귀환 공동체 가운데 지금 이게 이 문화가 지금 남아있고, 그리고 아직도 잘못된 물을 흐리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잡혀야 한다는 거죠. 이 이야기를 누가 먼저 했습니까? 네, 학개 선지자가 먼저 했습니다. 근데 그걸 다시 여기 스가랴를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죠. 스가랴서 육 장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두 병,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름지고 건장한 말들이 매었는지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주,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룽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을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외쳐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이 네 바람, 네 말, 이건 나중에 요한계시록에 인을 뗄 때 첫 번째 등장하는, 첫 번째부터 네 번째 인까지 등장하는 그런 말과도 비슷하죠. 여기 말 중에 북쪽으로 올라간 말, 북쪽으로 올라간 말, 어, 이 말이 여기 지금 하나님의 영을 쉬게 했다. 이게 맨 처음에 일 장에 내용과 이제 반대가 되죠. 일 장에는 예루살렘만 지금 고달프고 그 주변 페르시아 전체가 고요했지 않습니까? 근데 정반대로 이제 북쪽이 시끌시끌 하다 보니까 드디어 여기 성전 짓는 데는 아무런 제재가 없는 거죠. 성전 짓는 데는 평안하게 안정되게 일이 진행되는 거죠. 이 북쪽이 뭡니까? 네, 아마도 북, 아, 그 당시 페르시아하고 그리스의 전쟁일 겁니다. 이 전쟁을 하니라고 이 다른 국가적으로는 평안하고 안정하고 다 허용해 주는 거죠. 웬만하면. 그리고 전쟁하는데 다 힘을, 국력을 다 모으는 그런 일이 있게 돼서 성전공사가 충분히 진행되게 되는 그 환상을 이때 보게 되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중에 바벨론으로부터 나오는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이때 헬대, 도비야, 여다야 이 사람들이 만든 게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금관을 만, 면류관을 만들었습니다. 그 대제사장이 어, 제사장 사역을 할 때, 직임을 할 때 성전에서 쓰는 관이죠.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웠어요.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 떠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떠나서, 어, 이 싹이라 이름하는 분을 우리는 예수님이라고 봅니다. 예수님께서 언젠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현재 짓고 있는 스룹바벨 성전 이거 허물어뜨려라. 나중에 헤롯성, 헤롯 때 증개축하고 있죠. 그런데 그거, 그거 무너뜨려. 삼 일 만에 다시 일으킬 것이다. 이 성전 필요 없다. 삼 일 만에 다시 짓겠다 하신 그 성전은 예수님의 몸이 교회를 가리켰죠. 근데 이때 원래는요, 싹이라 이름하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여호와의 전인 교회를 건축하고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입니다. 교회를 다스리시죠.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여기 지금 면류관을 쓴 여기 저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원래는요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평화의 의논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예수님을 앞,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이게 만든 앞장선 그들이 대제사장의 무리죠. 평화의 의논이 아니라 서로 죽이려는 대적이 되고만 사건이 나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원래 소원과는 다르게 돼버립니다. 소원이 끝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안타까운 일들이 예수님께 있는 거죠. 그 면류관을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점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십니다. 이 면류관을 쓴 자, 쓴 자가 예수님 앞에 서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이런 무리들이 가지고 예수님께 성전을 갖추고 있으니까 누가 너한테 이런 권한을 줬나? 뭐 이런 질문이 나오고 있고 끝내 죽이고만 예수님을 죽이는데 앞장서고만 사람들인 거죠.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듣는다면 이렇게 될 것이다. 정말 성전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 정도가 아니라 네, 만민이 함께 성전을 짓는 집, 만민이 하나님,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가는 집, 그런 집이 될 겁니다. 그게 이루어지는 건 교회에서 이루어졌죠.
스가랴 칠 장입니다. 다리오 왕 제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제 사 년이 됐습니다. 이 년째에 말씀이, 말씀이 성전 공사 다시 시작하자 하는 말씀이 전해졌고, 그리고 이제 육 년에 마무리하셨습니다. 그 중간, 중간 정도입니다. 그때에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지금 성전공사 한참 진행 중인데 어, 성전공사 한 달째도 지금 사월, 오월 그리고 칠월, 시월 이때 원래 이스라엘 민족이 금식을 했던 게 그렇죠. 바벨론 포로 때부터 관습이고 전통이 됐는데 오월 정도에 지금 성전공사 어떻게 좀 조금 중단하고 이거 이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라는 의견을 물어왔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대표는 다섯째 달, 일곱째 달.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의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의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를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으냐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않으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를 통하여 전한 말씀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나온 것 때문에, 이 여호와의 진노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금식한 거죠. 사월, 오월, 그리고 칠월, 그리고 시월. 이럴 때 한 건데 그거에 대해서 결국 너희, 너희 잘못 때문인 게 아니냐. 금식할 일을 애초에 안 하는 게 낫다는 거죠. 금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금식을 애초에 안 할 일을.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금식할 일들을 스스로 한 거죠. 그래서 스스로 한 것 때문에 금식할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다시는 그 금식하지, 금식할 일이 생기지 말자 해서 금식한 겁니다. 근데 지금 성전을 짓고 있는 거잖아요.
스가랴서 팔 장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예루살렘 시온산은 성산이 되는 거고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 될 것이다. 네, 이게 지금 이번 스룹바벨 성전이 지어질 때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거고 이스라엘 민족이 원하시는 거죠. 성전이 지어지는 성전 중심 산이 될 겁니다. 근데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진리를 따르는 사람이 되는 거죠. 성전이 있다고 그거 가지고 마음껏 또 죄를 행하는 자가 아니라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 다시는 금식할 일을 만들지 않는, 금식할 일로 치우쳐서 그냥 멸망을 향해 치달려가는 그런 무리가 아닌 평화가 지속되는 공동체, 진리로 말미암아 자유를 얻고 그로 말미암아 평화를 얻는 그런 공동체, 성전이 있는 바로 그 공동체 되기를 하나님 원하신 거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며 거기에서 뛰놀리라. 예전 예루살렘이 이러했죠. 다시 이렇게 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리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다시 그런 날이 올 줄이야. 다시 이런 날이 올 줄이야. 기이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습이 되면 기적인 거죠. 우리나라가 바로 그런 기적을 경험한 나라 아닙니까? 육이오 때, 육이오 후에 바로 직후에 우리나라의 수많은 사람들이 육이오 때 삼백만 명 죽었지만 그 후에도 수많은 사람이 굶어 죽었다고 합니다. 그런 폐허가 된 거리가 서울이었고 우리나라였습니다. 근데 그 나라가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중에 한 나라가 됐지 않습니까? 이러할 때 이게 진짜 기적인 거죠. 이런 기적이 있을 때 하나님 안에서 우리 애가 다시 한번 삶을 새롭게 해봐야 되는 거죠. 이런 날은 하나님이 해주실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진리를 따르는, 율법을 따라서 삶을 아름답게 함으로 다시는 금식할 일을 만들지 않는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다시는 그런 과거로 돌아가지 않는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해야 되는 것이 저는 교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진리를 따르는 것이지 엉뚱한 일을 하는 건 아니겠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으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리라. 진리와 공의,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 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선지자들의 입의 말이 누구, 누구누구입니까? 학개와 스가랴. 이날 전에는 사람이 싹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싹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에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이 모든 건 한 가지 조건만 딱 있습니다. 다시 율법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따를진대. 그거 한 가지만 한다면 나머지는 성전 공사 완공이라든지 다시는 금식하지 않을 수 있는 평화를 누리는다든지, 그리고 그 속에 거기에서 사람이 이제 평화를 오래 누리고 살다 보니까 나이 많은 사람도 많아지고 아이들도 많이 태어나서 아이들 소리가 가득한 그런 성읍이 되게 하시는, 하는 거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교회가 힘써야 할 것은 진리를 따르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바르게 실천하는 겁니다. 엉뚱한 걸 오해해가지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엉뚱한 짓거리 하면 또 금식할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괜찮아. 금식하지 말고 계속 성전공사 진행하라는, 하라고 하시는 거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예루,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금식 안 한다고 내가 화 안 내고 금식 안 한다고 내가 너희한테 진노를 내리고 그러지 않을 테니까 괜찮아. 성전공사 계속 지속해. 금식 안 해도 돼. 하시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거죠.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금식할 일이 아니고 뭔 일입니까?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을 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게 진짜 금식이에요.
이사야서라든지 여기 스가랴서라든지 진정한 금식, 화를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일을 만들지 않는 게 금식인 거지, 나한테 뭔가 좋은 일 받고 싶어서 자꾸 금식한다. 이건 엉뚱한 생각들인 거죠. 우리나라, 우리나라 신앙은 이상하게 나 꼭 금식도 나를 위해서 하는 이상한 신앙을, 원래 금식은 잘못한 거에 대해서 반성하는, 다시는 하나님의 진노를 살리려 하지 말아야 된다 하는 그런 데 있는데, 그리고 또 올바른 말씀을 따르는 것이 진짜 참된 금식이고 내 것을 비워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진짜 금식인데 그런 쪽으로 자꾸 생각을 하지 않는 거죠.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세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이러한 금식들이 네 번의 금식이 있는데 그게 변화해서 유다 족속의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나중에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더, 더 엄청나게 만들어요. 일주일 중에 그냥 네 번 금식하다 막 이런 식으로 만들거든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일, 그걸 열심히 해야죠. 금식 안 해도 돼. 이런 일을 해야지 라고 하셨으면 그걸 해야 되는데 엉뚱하게 딴 걸 하지 않아도 될 일을 열심히 하는 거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 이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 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말이 다른 아, 이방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이게 하나님이 원래 꿈꾸셨던 나라죠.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지고 제사장 나라가 되어지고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죠. 이게 바벨론 포로 귀환 공동체, 스룹바벨 성전 공동체에게 원하신 일이었어요. 근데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이스라엘 민족이 이방인들은 전부 다 그냥 지옥에 땔감이나 되지. 저들은 구원받을 자격도 없어. 구원은 오직 이스라엘 민족이만 있는 거야. 우리한테만 있는 거야. 하고 내가 우리가 무슨 짓을 해도 우리한테만 구원이 있어. 하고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하는 그런 편협한 사고를 나중에 가지게 되는 거죠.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방인에게까지 주의 복음이 전해져서 이방인들도 함께 이제 유대인들과 함께 우리가 열두 사도와 함께 예수님의 한 몸을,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을 이루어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를 누리게 해주신 거죠. 이 말씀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도 슬픈 거죠. 그 당시 귀한 공동체에게는 이루어지지 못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말씀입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과 뜻하심이 있습니다. 성전공사가 중요했죠. 성전공사에 집중하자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에 집중해야 됩니다. 주변적인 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흐트러지거나 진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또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진정한 금식은 뭡니까? 우리가 안 해야 할 일을 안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해야 할 일을 함으로써 안 해야 할 일이 안 당할, 안 당할 수도 있는 일, 당해서는 안 될 일이 우리에게 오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금식하지, 애초에 금식하지 않을 삶을 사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삶, 바로 진리를 따르는 삶이죠. 이사야가 권했고 여기 스가랴서에서도 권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금식, 내가 밥을 굶는 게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기 위하여 내 자신을 내어놓는 일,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평화를 가져오는 아름다운 일이 될 겁니다. 그러한 하루로 오늘 주님의 뜻을 받들어서 진정한 참으로 해야 될 일에 우리가 열심히 하는 사람으로 오늘 하루 주님과 선한 동행하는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그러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복을 내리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